Welcome back, 클래식 모터즈. 오늘은 2026년형 르노 그랜드 콜레오스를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외관의 인상적인 모습부터 실내의 혁신적인 기술, 정제된 주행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이 SUV는 진정한 game changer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그랜드 콜레오스는 borderless 스타일의 전면 그릴과 세련된 LED 헤드램프가 이어지는 우아한 디자인으로 시선을 압도합니다. 차체는 유려한 선과 flush door handle, 그리고 다이아몬드 컷 처리된 20인치 대형 알로이 휠을 장착해 고급스럽고 강렬한 도로 존재감을 연출합니다. 후면에는 wraparound LED tail lamp, 전폭 light bar, 크롬 장식 및 dual 배기구가 어우러져 세련된 외관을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스럽고 여유 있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뒷좌석은 동급 대비 넉넉한 legroom을 제공하며 시트를 접으면 최대 2034리터의 트렁크 공간이 확보되어 가족은 물론 모험을 즐기는 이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와 brushed metal 장식, 대조 스티치가 들어간 가죽 시트, ambient 조명, 전동 차양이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등 고급스러운 감각이 돋보입니다. Tri-zone 에어컨, 컵홀더 및 수납 공간, 핸즈프리 전동 tailgate도 일상 사용의 편의성을 더합니다. 기술력 면에서도 그랜드 콜레오스는 단연 돋보입니다. 12.3인치 오퍼나어 디지털 스크린 3개, 디지털 계기판, 중앙 인포테인먼트, 동승자용 화면, 와 25.6인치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이는 운전자가 시선을 거의 떼지 않고도 핵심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10스피커 보스, 보즈, 사운드 시스템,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5G connectivity, OTA 업데이트까지 제공되어 스마트폰 연동 및 기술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동력계는 시장에 따라 두 가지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안합니다. 중동에서는 약 235마력, 350Nm 토크의 2.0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며 7단 dual 클러치 변속기 또는 AWD 모델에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됩니다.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노우 등 4가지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 어떤 도로 상황이나 운전 분위기에서도 최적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유럽 시장에서는 1.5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 배터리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E-Tech 시스템으로 약 200마력의 효율적이고 부드러운 주행을 구현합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능도 한층 진화했습니다.
레벨 2 자율주행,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360도 카메라, 교통표지 인식, 자동 비상제동, 졸음운전 감지, 안전 하차 보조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 탑승자, 그리고 주변 모두를 지켜줍니다. 가격 면에서도 르노는 5년 10만 킬로미터의 보증과 2년 4만 킬로미터 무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외 기준으로는 기본 트림이 RE 11만 7천부터 시작하며 중급은 AD 12만 7천, 최상위 트림이 RE 13만 7천입니다. 이만한 구성에 이 정도 가격이라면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형 르노 그랜드 콜레오스는 인상적인 외관, 고급스러운 실내, 첨단 기술, 정제된 성능, 그리고 강력한 안전성을 모두 갖춘 SUV로 합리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강력한 경쟁자입니다. 다음에는